I flush my drinks down in the club. I always keep that shit on top.
어이 보수 아가씨, 어이 보수 아가씨, 야, 팥빙수에 얼음이 없네요. 얼음 좀 주세요. 미키 광수입니다. 오늘 네, 뷁투더 이천사 네, 촬영 왔는데 자, 메이크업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면 몰라? 아니 딱 보면 모르냐고. 내가 먹은 게 아니라 가시광선 때문에 복사열로 인해서 다 넣은 거 아닙니까? 복사열까지 준비했지.
네, 정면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네.
어이 핑크보이!
아따 마 헛바지 미치겠네. 야, 니 또 뭐야?
적당히 좀 하지.
연기해. 아, 눈동자가 진짜 흔들리는 것 같아.
그 광수 선배님의 그 포스에 좀 짓눌려져서 약간 진짜 연기가 나온 것 같아요. 비율이 엄청 좋으셔서 좀 멋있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오, 맞아.
일단 다부진 체격에 대해 감사합니다. 네, 그 매실주에 담겨있던 거는 초록 매실과 매실 장아찌 단짠의 조화가 굉장히 조화롭게 <laughs> 됐던 그런 음료였습니다. 아, 죽인다 이거. 어, 이거, 이거 아무래도 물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기분 연락 개종이다. 가, 가. 와, 안 돼, 안 돼! 어이, 깜짝이야, 뭐야? 아!
어때? 티티엘 소녀 같아? 할인은 필수예요. Made in SKT. 영청년 일 주년 이게 되네.
네, 컷!
아빠가 왜 여기서 나와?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수영입니다. 네, 오늘 제가 맡은 역할은 이진상 군의 아버지 역할로 나왔습니다.
아버지,
아들아. 아침 일찍 일하고 오느라 다크서클 생겼어.
아빠 다크서클은 원래 우리 집 유전이잖아.
원래 친구로 나와야 되는데 이천사 년이면 뭐 저도 뭐 굉장히 젊을 때라 그때가 생각나고 하면서 뭐 떠오르는 이진상 배우, 저 친구랑 해서 더 젊어지는 것 같고 재밌었고요. 좋았습니다. 뷁투더 이천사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일진 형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른스럽게 거듭나는 그런 장소로 알고 왔습니다.
네, 당구장이고요. 진상이와 함께 삼인방이 인생 처음으로 당구장에 온 그런 상황입니다.
아까 보니까 제가 좀 이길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어, 다른 분의 관찰한 결과 폼만큼은 제가 조금 더 칠 줄 아는 사람이다.
아. 안 좋다고 얘기하셨던 거 아니었나요? <laughs>
종국이보다는 병건이가 좀 더 쳐본 사람 같다라는 얘기를 들은 걸 제가 두 귀로 똑똑히 들었습니다. 뷁투더 이천사.
네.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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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하나, 둘, 셋.
뷁투더 이천사.
백투더야, 백투더야.
뷁투더 이천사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뷁투더
이천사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갖고 오니?
그러니까 나 감전된 줄 알았잖아.
주말이라 동물병이 다 닫았는데 우리 뽀삐가 아파. 어떡해.
우리 손. 옳지. 코, 우리 코. 옳지.
안녕하세요. 진숙역의 선영입니다. 오늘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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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번 때리기만 해서 너무 죄송하네요. 할 수 있는 게 때릴 수만 있는 거밖에 없어.
그럼 한번 맞아보시죠. 안녕하세요. 안윤서입니다.
최대한 이쪽으로 곰도 쪽 의상 같지 않아?
어, 그 소원권 지금 말해도 돼? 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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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트 할래?
그래, 뭐 주말에 보든가 그럼.
어? 이게 아, 마 육성이었지. 아, 죄송해요. 아, 이거만 할게, 이거만 할게 바로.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레디 액션.
이게 되네? 아, 너무나 짧은 시간이었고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도 될까 싶을 정도로 시간이 <laughs> 시간이 빨리 갔습니다. 아, 네. 너무너무 행복한 현장이었고 또 내일도 만날 생각하니까 또 설레고 막 그러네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이섭입니다. 오늘 철물점 사장님인가요? 저 정확히는 모릅니다. 아. <laughs> 네, 제가 뭐 어떻게 이제 카메오로 출연하게 되었는데요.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거, 이거 충전 좀 하고 싶은데요.
안녕하세요, 이섭입니다. 이 전자기기라는 게 알고리즘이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입력값을 정확히 어, 다시 다시 입력값을 똑같이 해야 인식이 됩니다.
사장님, 나중에 한 이십 년 뒤에 그 아이티 유튜버 아니 유씨씨로 대박 날 것 같아요. 예, 유씨씨, 유씨씨 꼭 하세요. 감사합니다. 엔드. 아, 또 제가 또 평소에 또 많이 신세도 지고 있고 재밌게 보고 있는 이썸님과 함께 너무 영광이었고 아, 재밌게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아, 네. 아, 저도 이런 건 잘 못 해봐갖고 약간 어색한데 금방 끝났네요.
금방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수련회 돌아온 것 같고 방금 교관님이 하시는 말씀 들었는데 진짜 천사 같은 교관, 악마 같은 교관이라는 명언을 하시더라고요.
이 박 삼 일 동안 교육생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친구 같은 교관도 될 수 있고 악마 같은 교관도 될 수 있습니다.
아, 경력은 전혀 없고요. 실제 성격하고도 좀 다릅니다. 아, 원래 되게 밝고 혼내지도 못합니다. 그런 성격인데 또 이번에 이렇게 맡게 되어서 재밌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엄마의 거칠어진 손마디를 만져본 적 있습니까? 시집올 때 곱기만 했던 엄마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우리 가족을 위해, 나를 위해 물에서 손을 떼지 못하십니다.
야, 너, 너 지금 뭐라 썼니?
엄마 뜻은 거
짧다면 짧고 또 길다면 긴 여정을 또 마무리하는 날인데, 아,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 많이 보고 싶을 것 같기도 하고, 예, 오늘 근데 친구들이 또 안 나와서 참 아쉽네요. 예, 마지막까지 한번 잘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어, 오늘 처음으로 이천이십사 년 촬영을 해보는 것 같은데요. 뭔가 다른 시대를 찍어보는 건 처음이어서 첫 촬영 같이 신나기도 하고, 그리고 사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되게 긴 시간 동안 다들 열심히 잘 달려줘서 이렇게 좋은 결과물이 나오게 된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오늘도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잘 촬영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신기하지 않아?
안 봤어요. 아니, 엄청 많아서 뒤에도 있고. 오빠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나? 나?
네.
나 이거 왼쪽 거 작은 거.
어, 그쵸. 그럴 것 같았어요, 왠지.
어.
어.
저거 인터뷰 때 사진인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잘 나왔네.
자, 원샷 원샷으로 하나씩 받아서 한 번 더 가볼게요.
아, 자기가 데이트 코스 이런 거 잘 짜잖아.
그치, 내가 잘 짜지.
응, 다 해줘.
저 내, 어.
아, 퍼플렉시티 아니에요?
퍼플렉시티. 퍼플릭이네? 아씨, 제일 중요한 건데, 그치?
아, 그러니까요.
퍼플렉시티.
저, 저 덕분에 또 이렇게 엄청난 실수를 만회하고.
저 없으면 어떡할 뻔했네.
<laughs>
정말 큰일 날 뻔했다.
어? 반, 반대말 같은데? <laughs> 그래요.
이거 들고 혹시나 뭐 한두 개 남은 거 있잖아. 그런 건 여기다 담아. 퍼플렉시티? 연인끼리 할 만한 활동적인 데이트 코스 짜줘?
좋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여기.
롤.
이, 삼에 이. 레디. 액션.
누나!
이진상! 아유, 아, 야, 진짜. 아우, 빨리 빨리 가서 물 좀 가져와봐.
왜?
아,
어, 뭐야? 어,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어.
어, 아. 아니, 왜 갖고 오라니까 네가 갖고 있어.
하이닉스. 하이닉스랑 주식이 꼭 사. 뭐라고? 하이닉스 뭐라고?
하이닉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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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닉스, 하이닉스, 하이닉스!
아이고, 배를 버려요, 버려. 오, 감사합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진상 엄마 역의 한윤서입니다. 어, 벌써 지금 몇 달간 촬영이 이제 오늘로써 마지막인데요. 이렇게 또 촬영이 끝난다니 좀 많이 아쉽고 그러네요. 네, 앞으로 남은 회차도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심역의 서지영입니다. 뷁투더 이천사 마지막 촬영인데요. 이렇게 재밌게 분장도 하고 너무 즐겁게 촬영했는데요. 남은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너한테 아주 중요한 할 말이 있어.
무슨 말?
나 너 진심으로 좋아해. 진짜 많이!
야, 이진상! 아, 대답은 듣고 가야지. 나도 너 좋아해.
컷.
안녕하세요. 모기 군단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쁜 표정 그냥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버보이스 들어갈게요.
아, 네.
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보이네 보이 컬러링.
아, 이거 보이스 들어가지 않나?
보세요.
이런 걸 다 준비하셔가지고 또. 아, 또 아, 어떡해 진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빨리 인사드려 이제. 자, 빨리 일어나 인사드리고 빨리 해.
아, 네. 아니, 아니, 네. 너무 감사하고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